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우유니에 도착했습니다.
아, 추워.
아니, 그렇게까지 춥지 않은데.
너무 추워요. 뼈가 시려요. 그러게요. 엄청 추울 줄 알았는데. 어, 진짜 너무 춥나?
네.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일찍, 한 시간 정도 일찍 도착해가지고 지금 새벽 다섯 시 반인데 숙소를 일단 갔다가 짐을 놓고 어, 카페 같은 데 가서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이제 겁, 겁난다.
뭐가요?
지금도 이렇게 추운데 나중에.
이런 추위를 잘 타는 사람. <laughs> 혼자, 혼자 뭐 히말라야 가는 거 아니야? 어쨌든 저희는 이제 숙소로 갑니다. 숙소 이름이 뭐죠?
피에드라 블랑카입니다.
피에드라 블랑카라는 아, 새로 지었다는 호스텔인데 한국 사람들한테 인기가 많아서 가보도록 해볼게요.
백패커 호스텔.
어, 정희 씨 안녕해줘요. 안녕. 안녕. 다들 안녕. 안녕. <laughs> 추워. 다섯 시에 저기 두 번 더 가면 돼.
와씨, 놀래라. 하도 늘어놓고 안 가져온 줄 알았어.
피에드라 블랑카 호스텔에 도착을 했는데 열어주려나? 아이고, 정교했다. 벨 누르면 거야? 너무 일찍 왔어. 안녕하세요. 지금 숙소에서 아침 먹고 우유니 투어를 알아보려고 오아시스라는 투어 회사에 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동행들이 하나도 없고요. 저를 버리고 갔죠. 제가 좀 늦게 준비를 해서 동행들이 미리 투어를 지금 알아보러 갔어요. 우유니가 사막이라서 모래바람도 많이 불고 생각했던 것보다는 춥진 않아서 낮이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별로 춥진 않네요. 반팔 입고 다녀도 땀이 나는 그런, 어 힘들어.
하, 땀이 나는 기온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아시스 투어에서 빅토르라는 가이드가 유명하다고 하는데 빅토르가 지금 라파즈로 간다고 해서 저희는 지금 오아시스 회사에 가서 조금 잘 하시는 분들한테 가이드를 맡고 싶어가지고 에르난이라는 분이랑 아리엘이라는 분이 잘한다고 해서 일단은 그 사람들한테 투어를 받고 싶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 왔는데 어디지? 어딜까요? 여보세요? 어디십니까? 아이고, 지금 오고 있다고요? 왜 이렇게 늦었어요? 아직 안 왔는데? 네, 금방 도착했죠. 저 빠르지 않습니까?
뭐 있어, 어디요? 아이고.
여기입니다. 잘생기면 최고예요.
아리엘이 진짜 잘하나 보다.
아리엘이 남자였구나.
로드리고도 괜찮다는데요? 로드리고.
로드리고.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기 지금 오랑캐 한 분이 오시고 계십니다. 손을 뻗고 오는 오랑캐. 오랑캐다! 오랑캐!
뒤에 봐봐.
안녕하세요.
이게 뭐, 여기가 오아시스야?
오랑캐.
하나가 생명이.
아, 그럼 이거 따로 이거 따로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거 Sunrise 따로, Starlight 따로.
아,
이거 하고 이거.
Starlight Ari, este, Hernán.
See?
Sunrise sería Omar o Roger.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Starlight만 보려면 이거를 해야 되고 같이 하는데 Starlight가 비중이 좀 적은 게 이거 같이 하는 거. 근데 우리는 따로 따로 해야지.
어, 로엘, 로엘, 오늘 선, 선라이트 에레난 됩니다.
Sunrise 따로, Starlight 따로.
오, 이상한데.
자, 저는 지금 Starlight 투어를 예약하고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예약하고.
너무 귀여워. 기니피그 같아.
<laughs>
눌렀어, 눌렀어.
어, 어, 그치, 그치.
눌렀어.
어, 어, 그치, 그치.
<laughs> 동해 물리 뺐다.
<laughs> 갑자기야. Hola.
아, 형, 저 몸에 힘이 없어요.
한식을 먹고 싶다.
아, 진짜. 아니면 스시.
아, 먹으랄래요? 그거.
김치볶음밥이야?
그 맛없다며.
김치볶음밥인데 김치볶음밥 맛이 안 난다는데?
그게 어떻게 가능하지? <laughs> 김치였는데.
이게 김치볶음밥이야.
그 사람이 후기에 적어놨는데, 비주얼은 김치볶음밥인데, 이 셰프가 김치볶음밥을 먹어본 적이 있을까라는 <laughs> 의문이 들었대요.
<laughs> 그럴 바에 햄버거 먹는데, <laughs> 햄버거 먹고 라면 끓여 먹을래.
아, 여러분 더워요. 우유니 더워.
오늘 누가 춥다 했어? 아, 시계탑 이거구나.
아,
더워요? 난 지금 딱인데. 딱 따뜻한데.
와, 구름 봐. 구름이 솜사탕이다. 와, 뭐야 이거.
오, 씨발! 오! 오, 씨발.
형, 저도 한번 찍어줄 수 있어요, 이걸로?
대박, 대박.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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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laughs> 여러분, 우유니의 먹물 미끄럼틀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야, 씨.
아, 또 무서워.
먼저 내려가시죠.
먼저요? 아, 또 무섭다.
무서워. 야.
<laughs> 무섭죠?
와, 재밌죠?
와, 잘 타신다.
한때 놀이터 짱 먹었습니다.
와!